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AAA어워즈 나고야 니혼가시 가이시 홀에서 십삼 일 날 두 시 반부터 밤 열 시까지 진행된 AAA어워즈, 굉장히 힘든 일, 중요한 일을 스타뉴스와 미디어 보이즈가 주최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 한국 케이팝 스타들을 세계에 널리 홍보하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행사를, 국제적인 행사를 하나 준비해서 주관하고 주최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저는 제가 행사를, 큰 행사를 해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해하고 납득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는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일본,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북미, 유럽까지 모바일 앱과 피씨 웹으로 생중계됩니다. 그러니까 뭐 티비로 굳이 안 봐도 요새는 인터넷 시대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스마트폰에서 앱 다운로드 받고 또 피씨에서 들어가서 웹에서 보면 얼마든지 누구나 쉽게 시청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케이팝이 세계인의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국제 행사가 많을수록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국제 행사를 해주는 스타뉴스. 스타뉴스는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 기사를 열심히 쓰는 문한식 기자가 소속된 인터넷 매체 신문이죠. 아마 어떤 그 수상자가 문한식 씨 얘기를 거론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 방송을 보면서 좀 느낀 것은 너무 지루하다. 제가 보기에는 지루하다. 하지만 이렇게 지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겠다. 돈의 문제죠. 이 행사를 하기 위해서는, 행사를 하기 위해서는 스폰서나 협찬사가 있어야 됩니다. 특히 K-팝 스타들이 소속된 소속사들의 또 협찬이 있지 않으면 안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K-팝 아티스트들이 소속된 소속사에서 협찬을 받으면 그 협찬을 받은 만큼 그 가수들을 무대에 다 세워야 됩니다. 임영웅 씨는 그거 없이 K-팝 스타들의 틈에 당당하게 우뚝 서서 사관왕을 이루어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거의 없는 케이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혼자 우뚝 서기 힘든 사람들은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라도 세계의 존재를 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최 측에서는, 주최 측에서는 많은 협찬, 많은 후원금을 받을수록 다다익선이죠. 왜? 신문사도 수익을 남겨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협찬과 후원을 받다 보니 그 가수들을 다 무대에 올려야 되는 거예요. 무대에 올려서 그들의 공연을 많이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들에게 상을 줘야지 되는 거죠. 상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상을 남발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상을 남발을 하면 어떻게 돼요? 상의 가치가 없어지죠. 상의 종류도 많을 뿐더러 공동수상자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 상 받은 사람이 또 다 인사말을 다 해야 돼요. 또 아이돌 그룹은 한 명도 아니잖아요. 적어도 두세 명은 다 인사말을 한마디씩 해서 어쨌든 얼굴을 알려야지 돼요. 그러다 보니 이 신문사에서 재정, 수익을 생각해서 협찬과 후원을 많이 받다 보니 행사가 두 시 반에서 열 시에 끝나면 일곱 시간 반입니다. 행사가 있는 대로 늘어지고 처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저나 영웅씨 팬, 영웅시대는 임영웅 씨가 이때 나오나 저때 나오나 그거 보느라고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임영웅 씨 공연 계속 그거를 보지 않으면 임영웅 씨 공연을 놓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임영웅 씨 그 축하 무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검정 반짝이 샤넬풍 자켓에다가 프릴 브라우스를 받쳐 입고 나왔죠. 그냥 고요하게 피아노 연주로만 노래를 하잖아요. 그리고 뒤 배경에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그 고요한 마을 풍경이 펼쳐지는데 임영웅 씨 분위기랑 잘 맞춰서 뒤 배경을 만들었더라고요. 에이에이에이니까 지붕을 전부 A, 에이에이 하우스를 만들어서 그 눈 덮인 그 배경을 보여주는데 너무너무 멋진 무대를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또 폴라로이드, 임영웅 씨가 아마 유일하게 두 곡을 부르지 않았나요? 제가 보다 말다 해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임영웅 씨는 두 곡을 불렀습니다. 근데 이날 그 어느 때 부르는 노래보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굉장히 감정을 끌어올려서 끌, 끌어올려서 심혈을 기울여서 노래를 열심히 부르는 모습, 그 가성도 많이 썼고요. 많이 썼고요. 그 또 폴라로이드라는 그 뒷배경에는 우주, 임영웅 씨가 좋아하는 우주 공간을 또 배경으로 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쨌든 어쩌다가 임영웅 씨 노래를 보기 위해서, 임영웅 씨 언제 상타나를 보기 위해서 일곱 시간 반을 그 작은 화면으로 머리가 빠개지게 또 쳐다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더 기른 거예요. 물론 이게 이런 무대를 만들어주는, 국제행사를 만들어주는 스타뉴스와 미디어보이에게 고마워해야 할 일이지만 너무 행사가 늘어졌다. 너무 많은 가수를 무대에 올렸고 너무 많은 상을 남발을 하고 공동수상자를 너무 많이 만들므로써 시청자들 입장은 생각 안 하고 그들만의 잔치를 한 것 같은 씁쓸한 뒷맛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긍심을 갖게 되는 것은 동남아 가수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 케이팝 그룹에 소속을 해야 성공할 수 있다는, 한국이 세계적인 케이팝의 메카가 됐다는 거. 한국으로 한국으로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몰려온다는 거. 대단히 자긍심을 가져야 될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출연한 아이돌 그룹 대부분이 태국, 한국, 일본 뭐 이런 사람들이 다 혼성, 국제 혼성 그룹을 국제 혼성 그룹을 만들어 갖고 있지 않습니다. 않습니까? 여기에 일본 그룹이 한 그룹 출연한 것 같은데 인원도 엄청 많더군요. 한 이십 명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노래하는 거 들어보니 잽이 안 됩니다. 속된 말로. 게임이 안 됩니다. 춤추면서 노래를 하는 게 그렇게 숨찬 작업이라는 것을 일본 그룹을 보면서 우리나라 케이팝 가수들이 얼마나 우수한지를 확인하는 또 그러한 기회도 됐습니다. 어쨌든 내년에는 조금 한 기업이나 소속사에서 조금 후원을 조금 더 받아서라도 상의 수도 좀 줄이고 무대에 올리는 가수의 팀도 조금 줄이는 것이 어떨까 하는 그런 불편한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고맙습니다.